알렉산드라 애나 다다리오는 1986년 3월 16일 뉴욕시 맨해튼에서 태어났으며 현재는 캘리포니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17살에 처음으로 배우가 되겠다고 결심했으며 맨해튼 대학에 진학한 이후 꾸준하게 연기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2002년 ABC 드라마 올 마이 칠드런을 통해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가 크게 주목받지 못하면서 다다리오는 그냥 그런 무명 배우로 활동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2009년 드라마 화이트 칼라에 출연하면서 그녀의 인지도가 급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2010년에는 퍼시 잭슨과 번개도둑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그녀는 현재 36살이지만 엄청난 동안 외모로 본인 나이보다 한참 어린 역할에 캐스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녀는 25살 때 촬영한 퍼시 잭슨에서는 고등학생 역할을 맡았으며 28살 때 찍은 샌 안드레아스에서는 대학생 역할을 맡았습니다. 일반적인 외국인들은 일찍 성숙해지는 반면 다다리오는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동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매우 진한 녹색 눈동자로 신비로운 눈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푸른 눈빛을 가진 배우는 여러 명 있지만 다다리오처럼 짙은 녹색을 가진 배우는 드물기 때문에 헐리우드에서는 독보적인 눈동자를 자랑합니다. 더불어 그녀는 173cm의 키의 모델 같은 몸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작품에서 흥행하지 못하더라도 광고계에서 엄청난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각종 잡지나 화보 촬영에서는 압도적인 피지컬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동안인 외모 때문에 연하랑 사귈 것 같은 이미지가 있었지만 놀랍게도 나이 차이가 꽤 많은 앤드류 폴과 2020년부터 공개 연애를 시작했으며 2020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앤드류 폴은 1969년생으로 둘의 나이 차이는 무려 17살 차이가 나며 폴은 이미 두 자녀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역시 헐리우드 클래스는 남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둘은 2020년 뉴욕에서 산책을 하다가 잠깐 마주친 것이 인연이 되었고 만나서 몇 마디 나누면서 서로에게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둘이 있는 모습은 꽤나 잘 어울립니다. 그녀는 YouTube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걸 즐겼는데 한 번은 브이로그 형식으로 산책하는 영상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때 채널을 보고 동네를 파악한 스토커가 총을 들고 그녀를 찾아왔고 이후 다다리오는 집을 팔고 이사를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YouTube에 있는 영상을 대부분 지웠으며 현재는 채널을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은 현재 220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으며 2000개에 가까운 게시물이 있습니다. 워낙에 몸매가 아름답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다양한 컨셉의 화보 촬영 사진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게시물마다 좋아요가 100만 개씩 달립니다. 이전에 스토커 때문인지 집이 공개될 만한 사진은 전혀 없지만 남편과의 행복한 일상 사진도 자주 올라옵니다. 저는 팔로우하고 사진 몇 장 봤는데 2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오바마 대통령도 자신의 가슴을 봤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전에 오바마가 자주 보는 미국 드라마를 말한 적이 있는데 그중에 트루 디텍티브라는 작품이 있었고 이 작품에서 다다리오는 파격적인 노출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다다리오는 미국 영화 비평지 TC캔들러가 발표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3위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핫한 배우였기 때문에 오바마가 100% 봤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본 것도 본 거지만 그걸 자랑스럽게 트위터에 올린 그녀의 당당함이 멋지네요.
그녀가 출연하는 드라마는 잘된 작품도 많지만 출연하는 영화는 크게 흥행하지 못한다는 꼬리표가 따라다닙니다. 오죽하면 팬들은 그녀가 출연한 영화 중에 딱 하나만 잘됐으면 좋겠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가 출연한 영화들의 흥행과 상관없이 그녀가 나왔던 장면은 항상 크게 이슈가 됩니다. 또한 그녀가 나왔던 장면은 수많은 짤로 재탄생해서 미국의 짤부자로 유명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분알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